여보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펄어비스요.
펄어비스요.
예, 예.
네, 매수가가 좋길 바랍니다. 네,
아이고, 매수가가 94,000원에 38%요.
네, 38%요. 네,
예, 좀 더 사서 그리고 13만 8천원에 사가지고, 예.
네. 어머니 화가 나겠네요. 그쵸? 네,
아이고, 재작년에 샀는데, 아이고, 그냥 정말 미치겠어요.
네. 누가 사라 한 거예요, 이거?
이거 어떻게 해야 할란가 몰라서.
기다리죠, 어머니. 일단 기다리는데 비중이 좀 많네. 많아서 제가 더 사라고 의견을 드리기엔 좀 부담스러워요.
이게 사서 그래요.
근데 좀 더 사서요.
이번에 사서 그래요. 더 사서.
더 사서 지금 단가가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.
예, 예, 예.
예, 근데 봐요. 많이 사도 많이 안 떨어지네. 지금 뭐 절반 정도 더 샀다 할지라도 보니까 여기서 이제 더 사기에는, 어머니 여기서 더 사기에는 비중이 너무 많아지잖아요.
예, 절반 샀어요.
그렇죠?
예, 예.
예, 근데 이건 시간 투자를 좀 해야 돼요. 왜냐하면 하반기 때 펄어비스 같은 경우도 이제 게임에 대한 어떤 기대성이 있고 최근에 올라온 게 게임에 대한 기대성인데 나온 내용은 없어요. 그냥 이제 붉은 사막이라는 게임, 이 게임 회사인 건 아시죠, 어머니?
예, 예.
네, 게임 관련돼서 이제 하반기 때 우리나라 좀 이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게임들을 많이 출시도 하고 기존에 있던 게임들도 뭐 계속 거기에 대한 얘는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capa를 계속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 검은 사막에서 붉은 사막으로 바뀌는데 주가가 불타오를 수 있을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올 하반기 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평가를 받고 내년에 이제 출시될 가능성이 많은데 그럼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, 그죠?
예, 예.
맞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그 시간을 내가 기다려줘야 돼요.
예, 예, 예.
어머니가 지금 손실을 여기서 확정 짓기엔 더 샀는데 확정 지으면 더 크게만 손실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주가는 충분히 내려왔고요.
그렇지.
다시 또 밑에 갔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4만 원 초반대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건 어머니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시간적인 조정이 조금 더 있을 겁니다.
예, 예.
그 시간을 좀 버티셔야 되고요. 제가 보기에는 한 7, 8월 달, 8월 달까지는 좀 가셔야 될 것 같고 그 흐름에서 중요한 가격은 6만 원 정도가 될 거예요.
예, 예. 예,
그러니까 6만 원 정도까지 올라오고 그때 분위기가 이제 게임 쪽에 좋은 내용성이 가면은 추세적으로 바뀔 수 있는, 위로 올라가는 흐름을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런 게임 쪽 업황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는 없죠.
예. 예,
근데 제 예상은 제가 게임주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히 한번 시그널이 올 수 있다.
예.
예, 중국에 대한 부분도 있을 거고.
예,
그래서 저는 어머니 시간만 좀 투자하셔가지고 홀딩은 조금 하고 계세요.
예, 예.
손실폭도 줄여야 되고 이 기업에 대해 조금 더 지켜봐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. 투자잖아요, 그죠? 지켜봐줘야 돼요.
그러면
예.
내년까지 갖고 가면은 본전은 오겠어요?
어머니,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.
예.
예, 제가 그걸 꼭 집어서 맞춰드릴 수 있는 신은 아닙니다. 뭐 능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이 상황이라는 건 언제 변수가 생길지 모르잖아요. 그렇죠? 그렇잖아요. 그죠?
아이, 그러죠.
그런 부분을 좀 기다리셔야 되고 그런 걸 미리 생각하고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들을 조금씩 가면서 가야 되니까 오히려 우리가 7, 8월 달, 한 8월 달쯤에요.
예.
7월 중순, 7월하고 8월 사이쯤에 어머니가 한 번 더 연락 주시면은 그때 상황에 맞춰서 또 한번 얘기 드릴게요. 아시겠죠?
아, 예, 예. 아이, 너무, 너무 고마워요. 아이, 고맙습니다.
네, 홀딩하고 계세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인물도 좋으시고 너무 좋아요. 아유, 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